네, 안녕하세요. 무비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유월 이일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죠. 오후 다섯 시 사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돈 벌기 너무 좋은 기회의 시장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제대로 된 수익 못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 영상 무조건 시청하시고요. 이러한 시장에서 제가 매일매일 급등 코인들로 챙겨드린 최근 정보방 실제 수익부터 공개한 뒤에 함께 할 수 있는 정보방 입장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월 이십칠일 스테이터스 코인으로 시작부터 이십팔 퍼센트 수익, 그리고 주피터 이십칠 퍼센트 수익, 다음 날은 에이브 십오 퍼센트 수익, 카이토 이십이 퍼센트, 버추얼 프로토콜 십팔 퍼센트 수익, 이어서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이죠. 영상과 정보방에서 다뤄드렸는데 단 이틀 만에 무려 삼십육 퍼센트 수익, 오월 삼십일은 불금답게 빔 이십칠 퍼센트, 에스티피 십팔 퍼센트, 봉크 십육 퍼센트, 렌더 토큰 십오 퍼센트, 바나 팔 퍼센트, 페페 칠 퍼센트, 소닉 팔 퍼센트로 칠 연속 수익이죠. 마지막으로 에이셔 십사 퍼센트 수익까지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단 한 주 만에 무려 이백육십 퍼센트 수익률까지 벌어 가신 겁니다. 방금 보신 종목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잡아드린 거고요. 그럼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소개해드리고 나서 빠르게 입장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은 바로 아이콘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고요. 최근 제가 직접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후 급등 나왔던 코인들처럼 이 아이콘도 사월 초 칠일 저점까지 긴 하락세가 이어졌는데요. 그러다가 양봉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백육십 원 매물대 저항 돌파 테스트가 정말 수차례 나와주었습니다. 심지어 오월 오일경에는 막대한 새집 매력봉이 출현하면서 백육십 원 매물대를 넘어 백이십일 선까지 일시적으로 돌파하는 상승세까지 나와주었고, 지난달 말에는 다시 한번 막대한 양봉 거래량이 뒷받침되면서 백육십 원 저항 매물대 그리고 초록색 백이십일 선을 완벽하게 돌파해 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오일, 이십일, 백이십일 이평선들은 강력한 상승 신호인 골든크로스가 나와주었고, 동시에 오일, 이십일, 육십일 선들은 이렇게 고르게 정배열되면서 상승세를 더욱 굳건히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지금 같은 알트코인 펌핑장에서는 하나같이 이러한 추세 전환과 상승 신호를 보여준 뒤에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강력한 상승 단서들이 포착된 만큼 이백일 선과 맞닿아 있는 이 이백십 원 매물대까지 상승은 무조건 나올 거라고 보고요. 최근 축적된 거래량들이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이백십 원 매물대를 넘어 이백오십 원까지의 폭발적인 상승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인 겁니다. 자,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분석으로 더욱 정확한 타점과 대응법을 통해 함께 큰 수익 이어가고 있는 거고요. 전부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챙기고 있는 거니까 영상만 보고 무작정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 정보방 무조건 들어오세요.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편하게 구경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아이콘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